씨흐 트루동은 무려 1643년에 설립돼 루이 14세 때부터 프랑스의 군주제가 종말을 고할 때까지 베르사유 궁전의 향초를 전속 납품해온, 말 그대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향초 브랜드인데요. Cire가 초, 트루동이 향을 의미하는 만큼 브랜드 이름 자체가 향초인 셈이니 얼마나 오래됐는지 이름에서도 드러난다고 볼 수 있겠죠. 이런 트루동에서도 향초만큼이나 묵직하고 웅장한 분위기를 그대로 담은 향수 컬렉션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트루동 향수 컬렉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메디는 고대 그리스의 알렉산더 대왕이 통치하던 한 지역의 이름을 따온 향이라고 하는데요. 메디는 귀한 citrus 과일들이 풍성하게 자라는 곳이었다고 합니다. 메디를 맡아보면 마치 갓 딴 과일처럼 신선함을 느낄 수 있다고도 합니다. 메디의 head note는 자몽, 만다린, 안젤리카, heart note는 재스민, cypress, pepperwood, base note는 cedarwood, frankincense, 아키갈라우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메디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head note에서는 자몽의 향이 많이 느껴졌고 heart note에서는 cypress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에서는 frankincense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Fresh spicy, citrus, woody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메디를 추천해보겠습니다. 듀는 이라는 뜻으로 둘을 하나로 묶는다는 의미를 담은 향인데요. 듀는 계절을 초월하는 숲의 시간을 담은 향이라고 합니다. 듀를 맡아보면 마치 푸른 숲속을 거니는 듯한 생생함을 느낄 수 있다고도 합니다. 듀의 head note는 초록 ip사귀와 bitter orange, heart note는 소나무, black pepper, juniper, base note는 cedarwood, incense, ambroxan, 캐시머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듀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head note에서는 초록 ip사귀의 향이 굉장히 많이 느껴졌고 heart note에서는 juniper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에서는 cedarwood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Greenery하면서도 woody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듀를 추천해보겠습니다. 아펠리는 지구가 태양과 가장 멀어지는 지점인 아펠리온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한 향인데요. 아펠리는 새벽 이슬을 머금은 장미 정원의 향으로 시작됩니다. 이어서 촉촉하면서도 부드러운 향이 합쳐져 편안한 느낌을 지나 따뜻하고 포근한 향으로 마무리되어서 아펠리는 자연을 담아낸 향으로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펠리의 head note는 장미와 아이비, heart note는 blackcurrant 싹과 이끼, base note는 sandalwood와 tonka bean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펠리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head note에서는 아이비의 향이 느껴졌고 heart note에서는 이끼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에서는 각 노트가 잘 어우러진 향이 약하게 느껴졌습니다. Woody, earthy, greenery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아펠리를 추천해보겠습니다.
모르텔은 피할 수 없는 죽음 앞에서의 이룰 수 없는 영원함을 담은 향이라고 하는데요. 모르텔은 겨울밤 대장간에서 불 앞에 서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그려지는 향입니다. 모르텔을 맡아보면 마치 용광로 속에서 움직이는 커다란 물체가 주는 강렬함을 느낄 수 있다고도 합니다. 모르텔의 head note는 black pepper, 고추, nutmeg, heart note는 frankincense, mystical, cedarwood, base note는 labdanum, 몰약, benzoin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르텔을 실제로 시향해보면 head note에서는 고추의 향이 느껴졌고 heart note에서는 frankincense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에서는 labdanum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오리엔탈하면서도 warm spicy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모르텔을 추천해보겠습니다. 브루마는 라틴어로 지점을 뜻하는데요. 브루마는 추운 동짓날 주위의 자연 속 달과 숲에서 느껴지는 힘을 담은 향이라고 합니다. 브루마를 맡아보면 마치 관능적이면서도 매력적인 아우라가 느껴진다고도 합니다. 브루마의 head note는 black pepper, 라벤더, galbanum, heart note는 바이올렛, 작약, 아이리스, 재스민, base note는 labdanum, 베티버, tonka bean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브루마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head note에서는 black pepper의 향이 많이 느껴졌고 heart note에서는 아이리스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에서는 각 노트가 잘 어우러진 향이 약하게 느껴졌습니다. Powdery, aromatic, floral, fresh spicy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브루마를 추천해보겠습니다. 엘레는 굉장히 부드럽고 빛이 가득한 상쾌한 향인데요. 엘레는 고대 로마 신 중 하나인 디아나의 후손 엘레에서 이름을 따온 향입니다. 엘레를 맡아보면 풍부한 white flower의 향으로 시작해 woody note로 이어지는 관능적이면서도 따스함을 느낄 수 있는 향이기도 합니다. 엘레의 head note는 네롤리, 청사과, 베르가못, heart note는 일랑일랑, 재스민, tuberose, base note는 sandalwood, benzoin, akigalawoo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엘레를 실제로 시향해보면 head note에서는 각 노트가 잘 어우러진 향이 약하게 느껴졌고 heart note에서는 tuberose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에서는 benzoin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White floral하면서도 woody, warm spicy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엘레를 추천해보겠습니다. 레볼루션은 프랑스 혁명을 모티브로 한 향이라고 하는데요. 프랑스 혁명 당시 파리는 연기와 화약 냄새로 가득했고 사람들의 얼굴에는 분노와 진지함이 엿보였다고 합니다. 레볼루션은 이러한 시대상을 담아 불에 탄 집과 기름으로 뒤덮인 자갈 사이로 어두운 색의 가죽옷을 입은 사람들이 땀을 흘리며 지나가는 모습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레볼루션의 head note는 엘레미, heart note는 안젤리카, base note는 cedarwood, 파피루스, patchouli, cade, incense, labdanum, opopanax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레볼루션은 실제로 시향해보면 top note에서는 엘레미의 향이 많이 느껴졌고 heart note에서는 안젤리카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Base note에서는 cade의 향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Woody하면서도 aromatic, 오리엔탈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레볼루션을 추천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루동 향수 컬렉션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트루동 향수 컬렉션은 15ml 용량의 travel 사이즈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백화점에 입점한 트루동 매장에 방문해보시거나 travel 사이즈 제품을 통해 직접 시향과 착향해보시면서 트루동 향수만의 묵직함과 웅장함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